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명절에, 초막절 명절에 주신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실 때 있었던 일인데요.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놀라죠. 그 가르침이 너무나도 탁월하니까. 그런데 자신들이 알기에 예수님은 정규 랍비 교육을 받으신 분이 아니셨기 때문에 그들이 놀라면서 말합니다. 14절, 15절에 보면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라는 이 말씀이 우리가 다 아는 정규 랍비 교육을 받으신 분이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잘 가르치시냐, 그 가르침이 여느 선생들과 달리 탁월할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자신의 가르침에 놀라운 반응을 보인 사람들에게 그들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합니다. 자신의 가르침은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주님을 보면서 그 가르침에 불의가 없다라는 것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깨닫도록 하시는 것이죠. 18절에도 보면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주님의 이 말씀처럼 주님께서는 모든 영광을 언제나 항상 하나님께 돌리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게 무엇입니까? 가르치는 자가 누구에게 영광을 돌리는가를 보면서 우리는 참됨과 거짓을 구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 이런 구별하는 능력이 참으로 많이 필요하죠. 세상에 거짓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예배당으로 오는 길에 경찰서 지구대가 있는데요. 거기도 벽면에 보면은 크게 써붙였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은 100% 사기입니다. 밤에도 잘 보이게 붙였죠. 실제로 그런 일들이 참 많이 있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자신의 유익만을 위해서 남을 속이고 이익을 취하는 악한 일들이 세상에 참으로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영적으로도 영혼을 속여 빼앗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는 것을 봅니다. 무섭죠. 이단, 사이비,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속이고 영혼을 속이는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로도요, 매주 전화도 오고요, 또 편지도 또 주기적으로 오는 모습을 보면서 참 속상하기도 하죠. 그런 이단 사이비들이 교회 안에 침투해서 사람들의 영혼을 빼앗으려는 일들이 참으로 많이 있는 것을 보면서 화도 나고 또 분노가 되기도 하는데요. 또 그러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참 영적인 분별력이 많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주님 말씀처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고요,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가 참된 사람입니다. 불의가 없는 참된 사람이죠. 오늘 우리는 성도는 영광을 추구하는 악한 사람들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말씀 우리들 삶 가운데 적용할 때 말씀과 기도와 찬양을 통해서 참되신 주님께만 머물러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주님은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참되신 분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이 땅에 육신을 입으시고 오셨죠. 그리고 죽기까지 순종하신 분이 바로 주님이십니다. 그 순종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분이 바로 주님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지만 주님 품 안에 머무를 때 우리가 참된 평안을 얻을 수 있고요. 주님이 참되신 분이기 때문에, 불의가 없으시고 참되신 분이기 때문에 주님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마음이 회복됩니다. 힘과 에너지가 솟아납니다. 오늘 우리 함께 고백한 찬양의 가사처럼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날 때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그 안에 영혼의 평안이 있고요. 또 하늘의 영광을 맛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땅을 살아가지만 땅에서도 하늘의 영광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심령 천국이죠. 예수님께 머무를 때 그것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들 삶 가운데 간증으로 드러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각박한 세상 속에서도 날마다 주님 품 안에 거함으로 하늘의 영광을 누리는 주님과 함께하는 간증이 참 많아지는, 응답의 기쁨이 넘치는, 세상이 줄 수 없는 마음의 평화를 얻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의 편협하게 치우친 고정관념을 오늘 말씀 속에서도 지적해 주시고요. 또 그것을 고쳐주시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도전하실 때 사람들은, 유대인들도 그래요. 그 말씀을 듣고 반감을 가질 수도 있고요. 거부할 수도 있고 오히려 더 예수님을 조롱하고 핍박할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깨닫고 돌이켜서 회개하고 이제 예수님 안으로 깊숙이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죠. 예수님의 제자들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은 그 패턴을 그대로 따르십니다. 있는 그대로 그들의 악함, 어리석음 지적하십니다.
믿고 돌아올 수도 있고요. 튕겨져 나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주님이 어떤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든지 그 말씀을 듣고 돌이키고 더 깊숙이 예수님께로 다가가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축복이죠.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악한 음모를 그대로 드러내 주십니다. 너희들이 나를 해하려고 한다, 죽이려고 한다. 실제로 그런 움직임들이 일어나고 있고요. 이것은 성경의 뒷부분으로 갈수록 더 구체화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아시고 그것을 드러내시죠. 그런데 사람들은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요. 오히려 귀신이 들렸다라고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또 유대인들은 공의로운 판단력을 상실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여기서도 그것을 꼬집어서 말씀하십니다. 그 증거로 예수님께서 5장에서 38년 된 병자를 고치시죠. 오늘 말씀 21절에 나오는 내가 행한 한 가지 일이 바로 요한복음 5장에서 38년 된 베데스다의 병자를 고치신 그 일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 일을 문제 삼습니다. 안식일에 고쳤다는 거죠. 복음서에 보면 이 안식일 논쟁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38년이나 된 병자를 고치는데 하필이면 그날이 안식일이었다라고 문제를 삼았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의 이런 행동은 그 자체로 모순입니다. 왜냐하면 그들도 안식일에 할례 행하는 일을 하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할례를 행하는 일을 안식일에도 행했습니다. 왜냐하면 할례는 남자아이가 태어난 지 8일 만에 하는 의식이었는데요. 태어나는 일이 아이들마다 다르니까 난 지 8일과 안식일이 겹칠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들이 우선순위 두는 것은 율법을 어기지 않기 위해서 안식일에도 남자아이의 일부에 칼을 대서 할례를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본인들은 안식일에도 할례를 행하면서 아이의 몸에 일부 칼을 대면서 거룩하게 행하는 그 의식을 행하면서 몸 일부가 아니라 몸 전체를 회복시키고 건전하게 하는 주님이 행하셨던 38년 된 병자를 고치시는 그 일을 문제 삼는 것은 논리가 맞지 않죠. 그것은 그 자체로 부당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안식일에 38년이나 된 병자를 고치신 것은 절대로 비난받을 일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비난하는 유대인들은 오히려 그들이 치우친 것이죠. 외모로 판단하고 공의롭게 판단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23절 24절에 보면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워하느냐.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하시니라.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귀한 주제입니다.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로 판단하라. 외모로 판단한다라는 것은 자기 생각의 잣대로 세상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죠. 그런데 자기 생각이 잣대가 되면 만물보다 심히 부패하고 거짓된 것이 사람의 마음이죠. 자신의 생각이 잣대가 되면 사람마다 달라집니다. 외모로 또 여러 가지 환경과 조건을 근거로 판단하게 되죠. 그렇게 하지 말고 공의로 판단하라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공의로 판단하는 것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이죠. 말씀이 기준이 될 때 정확히 판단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에게도 그렇고요. 또 다른 타인을 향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한 번 더 마음의 결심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더 가까이 다가가서 그 말씀이 내 안에 살아 숨쉬고 그 말씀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볼 수 있고 또 나를 판단할 수 있고 또 다른 어떤 사안도 판단할 수 있고 옳고 그름을 결정할 수 있는 것이죠. 내 감정이나 상황 또 환경적 조건보다는 언제나 말씀을 근거로 판단해야 합니다. 그래야 오늘 예수님을 판단하는 그런 유대인들이 빠졌던 그 모순에 빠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기준으로 삼으면 주님의 마음을 알아갈 수 있고요. 또 말씀의 교훈을 마음에 새길 수 있습니다. 또 기도를 통해서 이 일에 대한 주님의 뜻은 무엇일까 우리가 늘 물을 수 있죠. 그러면서 하늘의 지혜를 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결정해야 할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또 부득이 판단해야 될 일들이 참 많이 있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영혼을 호시탐탐 노리는 악한 사단 마귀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또 우리가 일상적으로 세상을 살아갈 때에 또 결정해야 될 일들이 관계 속에서 얼마나 많이 있나요? 그때마다 우리는 내 생각, 어떤 감정이나 상황, 환경적인 조건보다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판단을 해야 후회할 일이 생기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새벽 기도하면서 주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실까 기도를 통해서 주님께 묻고 생각의 오류, 감정의 오류에 빠지지 않도록 주님이 주시는 그런 하늘의 지혜가 우리 안에 충만해서 공의롭게 판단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참되신 주님 품 안에 날마다 거하는 인생 되게 하소서. 그래서 하나님 안에 머무르며 간증이 많아지는, 땅을 사랑하지만 하늘의 영광을 누리는 복된 자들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요. 또 내 생각이 아니라 말씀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많은 결정을 하는, 그래서 후회가 없는 결정을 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공의로 판단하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 저희들 말씀 붙들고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명절에 예루살렘의 성전에서 가르치는 그 예수님과 또 유대인들이 대화하는 것을 통해서 오늘도 많은 하늘의 지혜를 우리가 배웁니다. 하나님, 참되신 주님 품 안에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시는 그 예수님 안에만 거하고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과 함께 머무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되신 주님을 발견하게 하시고 참되신 주님 품 안에 거하는 복된 인생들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에서도 땅을 발 딛고 살아가는 중에서도 하늘의 영광을 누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며 응답의 기쁨이 넘치며